안녕하세요. 치로의 위스키입니다. 왜 말이 많아. 우리 치로는 이사를 완료를 해가지고 아휴, 그 사이 못 본 사이에 더 컸죠. 이만큼 컸습니다. 우리 치로가. 하여튼 너무 오랜만에 뵙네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어쨌든 오랜만에 뭐라고 해야 될까? 컴백? 한 기념으로 하나 공개할 게 있는데요. 치로가 동생이 생겼어요. 치로가 동생이 생겼는데 공개할게요. 하나, 둘, 셋! 짜잔! 어? <laughs> 치로 동생 이름은 나무입니다. <laughs> 왜 나무인지는 설명이 길어서 어쨌든 나무예요. 엄청 잘 먹는 우리 둘째 나무가 이제 있는데, 근데 치로 동생이 하나가 아니에요. 치로 동생이 갑자기 둘이나 생겨가지고. <laughs> 자, 우리 막내 하나, 둘, 셋, 짜잔! 우리 막내 친구의 이름은 하쿠입니다. 왜 하쿠인지는 이제 아시겠죠? 뭔가 치로랑 하쿠 약간 그런 느낌인데 하쿠를 닮았어요. 하쿠의 그 센가치로에 나오는 그 하쿠의 용 버전. 아이고, 아이고, 용 버전. 이 친구가 점프를 너무 잘하고 너무 잘 뛰어다녀가지고. 뭘 먹고 있니, 나무야? 자, 이렇게 앞에 봐주세요. 자, 우리 고양이들 앞에 봐주세요. 자, 다 같이 인사. 안녕하세요. 인사, 인사, <laughs> 인사. 안녕하세요. 네. 다들 내려가세요, 이제. 일로 내려오세요. 애들 떨어질 것 같아. 일로와. 글로 내려가. 의자 밟고 내려가. 비슷하게 생겼죠, 둘이. 둘이 2주밖에 차이 안 나요. 2주밖에 차이 안 나는데 나무는 이제 여자아이라서 누나가 되었고 하쿠는 남자아이라서 막내 남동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치로가 갑자기 장남이 돼버렸어요. 못 본 한 달 사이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아무튼 그리하여 이사한 기념으로 오늘 마셔볼 것은 발렌타인 30년입니다. 아무도 없나요? 아주 멋들어진 케이스에 담겨져 있네요. 전에 술잔 공개할 때 한번 쓱 지나가면서 보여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때 거는 저희 이미 먹어가지고 가족끼리 새로운 아이를 또 가지고 왔습니다. 따라라. 아, 참 예쁘단 말이지, 이 케이스가. 제가 이 walnut 색깔을 진짜 좋아해서 하여튼 walnut 색깔을 너무 좋아해서 침대 프레임도 walnut하고 화장대도 walnut하고 막 그랬거든요. 아무튼 anyway, blended 위스키잖아요, 발렌타인이. 우리 치로 꼬리가 엄청 크네. 이거 먹던 거 있지 않나요, 집에?
이사했는데 새거 까야지.
하이. 그러니까 총 두 개가 있는데, 어쩐지 하나는 위에, 새 거는 위에 전시해놓고 먹던 거는 밑에 넣어놨었거든요. 전시해놓은 걸 들고 왔네?
구독자님들은 또 그 뽕따를 좋아하시기 때문에.
하는 거? 아, 그럼 또 비교를 해볼까요, 두 개를?
아니요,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그럼 저 이 니트잔 말고 이 잔도 하나만 주실래요?
온다라. 지금 치로가 갑자기 동생이 둘이나 생겨서 말이 많아졌어요. 저희에게 하고 싶은 말이 많은가 봐요. 맨날 꾸룩꾸룩 꾸룩꾸룩 소리를 내면서 무슨 말을 자꾸 해. 열어볼게요. <laughs> 되게 하고 예쁘게 터지네? 근데 이거 참 예뻐. 내가 봤을 때 금액이 높으면 이게 예뻐. 코르크가 예쁜 것 같아요. 에이, 참 부드럽네. 이게 옛날에 진짜 빨리 마셔가지고 이 한 병을 저희 그치 상견례 때 이 한 병을 한 진짜 엄청 빨리 비우지 않았나?
상견례 때.
금방금방금방 그냥 없어졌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랬었다. 20ml만 따라볼게요. 근데 약간 향이 되게 강력하진 않아. 좋은데 강력하진 않다. 약간 물 섞인 듯한 느낌도 살짝 있는 것 같아요. 혹시나 잔 물어보시는 분 계실까봐 요 잔은 코지타 벨리니 라는 외국 브랜드 잔입니다. 그렇습니다. 되게 잔으로 담고 나니까 되게 밝네요, 향이. 밝아. 밝은 노란색 같은 향을 내요. 나 이거 어디서 맡아봤는데? 바나나 우유 향. 바나나 우유에 그 옛날에 맥콜 섞은 향? 그런 향이 나는데. 되게 밝다.
아, 나 진짜 못.
감기 걸리셔서 저만 먹을게요.
내가 진짜
원래 짠 해주셔야 되는 거 알죠? 저희 이사하고 나서 까는 건데. 아무튼 저만 먹어볼게요. 이거 되게 브라클라 12년 같다.
무슨 브라클라 12년이야. 근데 그 브라클라 18년이라고 하면 내가 인정했어.
아, 18년이 더 상큼하니까?
어.
그렇다. 근데 브라클라 18년보다는 맛있어.
아, 그 당연히 맛있는데 그
응, 그래서 12년이라고 얘기한 거긴 한데 브라클라 18년 같은 그 상큼함이 있어요. 신맛, 신맛.
상큼하면서 바닐라 향이 굉장히 걔도 많이 나잖아.
응.
근데 이제 브라클라보다 발렌타인이 더 부드러운 거지.
그치. 더 부드럽지.
향이 좀 비슷한 것 같아. 내가 느끼기엔.
아이셔의 신 메코를 타고 바나나 우유를 탄 그런 맛이랄까? 근데 이게 나는 여기 먹는 게 더 맛있던데? 이렇게. 근데 저희 이사했는데 배경이 똑같죠? <laughs> 소파가 바뀌지 않아가지고. <laughs> 배경이 달라진 게 없어. 얘가 이제 저희 술탑이 옆에 붙었다는 점? 그 점이 좀 달라졌고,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저희 냥냥이 3남매의 일상도 조금씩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뒤집어지게 싸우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려가지고 각자 밥그릇이 있는데도 하나로 먹겠다고 싸우고 지금도 조명을 뜯고 있어요. 이게 훨씬 부드러워.
들셔. 개인 취향이긴 하지만 발렌타인 30년은 니트잔보다 온더락잔에 얼음 없이 그냥 마시는 게 조금 더 들어가기가 쉬운 것 같다 라는 느낌이 듭니다. 제가 훌쩍이는 이유는 저는 감기는 나은 것 같고 그냥 냥냥이들 때문이죠 뭐. 근데 얼음을 넣어서 드시는 분들도 있잖아. 그 맥켈란 리제? 우리 그랑 리제르브였나? 뭐를 얼음 클래식 컷이었나?
클래식 컷.
얼음에 넣었을 때 되게 맛있는 게 있었어. 얘는 아닐까?
근데 걔네는 기본적으로 이제 얼음을 넣었을 때 맛있으려고 했던 거는 좀 고도수였던 것 같아.
얘는 어차피 도수가 그렇게 높지 않으니까.
낮잖아.
딱 40도.
40도야.
딱 그 커트라인.
그래서 안 그래도 부드러운데 나는 거기에다 얼음 넣으면은 좀 밍밍해질 것 같아서.
40도. 또 밍밍? 근데 나 지금도 약간 밍밍함이 있어.
내가 근데 지금 구독자님들이 또 내가 또 그 말해주는 또 시식평을 또 궁금해하실 거야.
<laughs> 표정은 왜 그런 거야? 아, 그러니까 왜 뭐야? 그 컨셉이 뭐야?
아니, 내가 먹고 싶어서 그래.
내가 고개는 왜 이렇게 하는 거야? 내가 아 그래?
근데 원래 내 무브야. 아, 한 잔 마셔볼게.
아, 감기 걸렸는데 괜찮으시겠어요? <laughs> 그만 싸워. 코로 근데 향이 잘 안 느껴질 텐데 코 막히면. 세라믹 식탁 뭔가 ASMR 해도 될 것 같아. 아, 여기 view가 진짜 좋은데 나중에 view 보여드려요.
큰일 났다.
와요.
감기 걸리고 먹으니까 맛이 안 나.
안 나지? 그냥 쌉쌀할 것 같은데.
쌉쌀한데 그 치과, 피트의 치과 향 말고 그 치과,
알코올? 알코올 솜? 뭔지 알아.
치과에서 치료받을 때 나는 그 알코올 향 그 맛밖에 안 난다.
거즈에 알코올 적셔놓은 다음에 이렇게 닦아줄 때 그 향.
그 향이 나네? 아쉽다.
근데 우리 상견례 때 진짜 맛있게 먹었잖아.
맞아. 그때 제가 그때 너무 맛있게 먹어서
그때가 제일 맛있었어. 그래서 이 사람이 자꾸 이걸 사와요. 비면 사고 비면 사고.
제가 발렌타인, 다른 발렌타인은 저런 맛이 안 나고 조금 뭐랄까,
미치겠어. 더 자기주장 강하다?
그지, 발렌타인 하면은 나는 그 향이 있는데 30년,
그 향. 그 나무, 오래된 나무 향.
30년은 그런 향이 나는 게 없더라고요. 그리고 맛도 굉장히 부드럽고. 근데 이제 저게 좀 비싸니까 그래도 저거랑 난 좀 비슷하게 가성비로 마신다면 난 진짜 브라클라 18년이나.
금액이 쉽지 않지. 18년? 근데 개인적으로 브라클라 18년은 브라클라 12년보다 조금 밍밍한 느낌이 있다. 아, 좀 시큼하다.
그래서 금액으로 따지면 또 12년이 괜찮을 수도 있고.
근데 이제 로얄 브라클라는 좀 스파이시함이 있는데 발렌타인은 일단 스파이시함이 없잖아.
내가 방금 니트잔으로 먹을 때 되게 스파이시했어.
아니야, 그거 잘못 느낀 걸 거야. 나는 발렌타인을 먹으면서 스파이시하다라고 느껴본 적이 없어.
그런 거야?
근데 브라클라는 확실히 스파이시하니까 그 부분이 조금 다를 것 같고,
그치. 근데 니트잔으로 먹는 느낌이랑 이 온더락으로 먹는 느낌이 너무 차이가 많이 나서 지금 마셨을 때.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여기를 더 추천을 드린다. 향이 더 잘 느껴지고 얘는 뭔가 그 시큼함이 응축되어서 한 번에 들어오는 느낌이고 얘는 좀 이렇게 풀어진 느낌이에요. 근데 어쨌든 여러 명이랑 같이 마시기에는 나는 사실 진짜 얘만한 게 없지 않을까. 뭔가 좋은 자리에 발렌타인 좀 숙성 연도가 낮은 17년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은 물론 걔네도 충분히 맛있지만 자기 주장이 강해서 위스키를 잘 마시지 못하거나 안 마시는 분들에게는 거부감이 들 수도 있단 말이야. 근데 얘는 음식이랑 먹기에 아주 괜찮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요게 딱 40도여서 진짜 좋은 자리에서 여러 명이랑 마시기에 정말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실제로 그랬고 너무 일단 맛있었고 꼭 온더락 잔으로 드셨으면 좋겠고 고기랑 먹어도 음식이랑 먹어도 괜찮은 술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냥 너무 부드러워서 어디에나 붙여도 맛있다.
아, 진짜.
하쿠나무치로 다 같이 외쳐. 행복한 날들 꿈꾸는 이 밤. 하쿠나무치로 리듬을 타봐. 고양이들의 축제 시작이야.